자, 몬스트럼 시작합니다. 자, 시작하자마자 가솔린 나왔죠? 헬기각. 과연 헬기각을 볼 수 있을 것인가? 헬기각을 제대로 보려면 절단기나 헬기 키가 좀 자, 나와줘야 되는데, 무엇보다도 절단기가 초반에 나와줘야 돼요. 그래야지 뭐 자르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. 어머, 길 봐. 이놈의 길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어? 왔던 곳을 계속 맴돌고 있는 느낌인데? 오! 좋아요. 출발이 아주 좋네요. 설마 여기서 또? 나옵니까? 안 나오네. 덕트 테이프라도? 아, 너무 많은 욕심이었나요? 브루트다. 자, 이번 보스는 브루트죠. 용암거인. 이 보스는 직선상에서 달리기가 굉장히 빨라요. 잡히면 죽습니다. 일직선상에선. 그렇기 때문에 코너가 많은 곳에서 잘 도망가야 돼요. 살고 싶다면 말이죠. 요거 여기다 버리고, 여기서 헬기키 잘 나오던데. 안 나왔네. 라이터가 나왔네요 대신. 오, 운 좋았다. 후, 대박. 아, 에그 타이머만 두 개째. 지금 당장 쓸모가 없는데 에그 타이머는. 지금 필요한 건 덕트 테이프인데. 근처 왔지? 죽을 수도 있으니까 숨읍시다.
이런 데서 만나면 길 못 찾아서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소리 들리시죠? <gasps> 오셨네. 저 친구예요, 바로 브루트. 그냥 막 문을 부수고 댕겨, 쟤는. 가신 것 같아요. 이제 빠, 빨리 좀 가주십시오. 걸렸다. 오! 오! <laughs> 와, 진짜. 야, 컨트롤 보셨습니까? 역시 전직 프로게이머 출신. 빛보다 빠른 컨트롤. 그리고 훅보다 못한 길찾기 능력인데 <laughs> 걸리냐? 안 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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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. 오, 야, 어, 나 담았어, 목에. 아, 아, 아. 아, 모르셨습니까? 제가 그 초등학교 때 오락실에서 고등학생 형들을 막 가지고 놀면서, 어우, 쟤 왜 저래. 오락실 프로게이머 출신입니다, 제가. 던전 앤 드래곤 one coin clear. 아, 나 진짜 목에 담았어, 근데. 목 움츠리고 너무 힘줬나봐. 아, 저 진짜 좀 저놈 새끼 저거 성질 좀 죽여야 되는데 저거 뭐 화난다고 문, 문짝 뜯고 막 캐비넷 뜯고 다니니까 저거, 아유, 저걸 누가 데려가. 아유, 정말. 가신 것 같죠? 아, 형님 가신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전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, 이 형님이 여기 지금 계셔가지고, 이 건물에 지금 계셔가지고. 아따. 방금 나 불빛을 본 것 같은데? 제가요? 아니, 저는 그 온순한 분 좋아해요, 저는. 난 난폭한 사람을 싫어하기 때문에. 걸렸다.
오신다, 오신다, 오신다. 그분이 오신다. 오셨다, 오셨다. 아, 겨우 따돌렸는데 또 불러버렸어. 아, 그냥 한번 잠궈봤습니다. 그냥 꼬장이죠, 사실. 오는 것 같은데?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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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첫 번째 목숨을 잃었습니다. 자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직 라이프는 많아요. 꼭 one coin clear할 필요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? 재도전. 어, 또 프레임 드랍이? 이걸? 자, 첫 번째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켠 김에 바로 엔딩을 볼 수 있을 것인지. 아, 방금 괜찮았는데. 아, 아깝다, 씨. 라디오. 자, 여기서 퓨즈나 덕트테이프 하나 나와주면 감사할 텐데 말이죠. 그런 거 없네요. 내가 나온 곳? 킹콩 샤워. 이거 아시는 분 계십니까? I am ground. 자기소개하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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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! 자, 게이득.
자, 자, 자. 괜찮죠? 배터리 나왔죠, 지금? 나쁘지 않아요? 몬스터가 누굴까? 일단 찹찹이가 잠수함을 부수는 거 알았으니까. 야, 이거 봐라? 다른 종류지만 어쨌든 초반에 아이템이 좀 나왔어요. 자, 방금 보셨죠? 밸브만 누르면 그때는 무적 판정인 것 같아요. 첩. 아, 라디오 또 나왔어. 하... 이게 라디오가 하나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막 이렇게 연속으로 나오네, 계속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? 종, 종류별 하나씩 나왔는데? 자, 이러면 자, 딴, 딴짓거리 할 필요 없이 내려와서 그냥 바로 꽂고 옵시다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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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 여긴가? 꽂고. 총은 없어요. 총은 없고 그건 있어요. 온 김에 이거 해놓고. 그 flare gun은 있습니다. Flare gun. 여기 파밍할 때가 있지 않을까? 저 난 방금 저기가 제일 싫어. 돌고 돌고 계속 돌면 맨날 저기야. 너무 싫어 저기. 아, 퓨즈 방금 쓰고 왔는데 하필 퓨즈 방이네? 라디오 방이 아니라? 그냥 올라갈까? 절단기까지 쓰고 옵시다. 이렇게 된 김에. 왜냐면 절단기도 지금 들고 다니면 다 짐이거든요, 이거. 어차피 이거 끊고 나면, 어? 날 봤어? 나 어떻게 봤지?
진짜 봤어. 바로 옆에 있었어. 버려! 절단기 버리고 왔죠? 됐어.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. 이거 낀 까고 와. 그리고 문 열어라. 자, 이렇게 하면 일단은 아이템 다 낀 깠죠 지금? 오케이. 자, 일단 뒤져봅시다. 여기서 아이템, 중요한 아이템들이 나오거든요. 막 바로 옆에 덕트 테이프나 그 공기 불어넣는 것도 있고 막 그러더. 어? 이거 봐. 이런다니까? 어디 갔어? 어? 버그 보소? 아, 다시 먹었다. 자, 여기다 버려놓읍시다. 방금 대박이다. <laughs> 진짜. 아, 이거 먹읍시다. 퍽. 자, 요거 하나가 끝입니까, 여기? 쪼잔하게 이럴 겁니까? 아, 끝이네요. 자, 저 조종실이죠, 저기? 조종실 맞나? 올라가 봅시다. 조종실 올라가면 여기 헬기키 가끔 나오거든요? 하긴 뭐 랜덤이니까 뭐, 뭐가 나오든 이상하진 않지만요. 헬기키가 또 타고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글로우 스틱이 나와버렸어. 아우, 또 글로우 스틱 또 나왔어. 아우, 극혐. 망했죠. 어? 찹찹인가? 찹찹이 위에 있는 것 같아. 엄마! 와, 바로 뒤에 있었어. 튀자. 와, 진짜 위험했다 방금. 그쵸?
<laughs> 진짜 스치듯 지나왔어 진짜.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있다. 아, 나한테 너무 꽂힌 거 아닙니까? 쟤 왜 저래? 미쳤어. 야, 저 왜 저러냐? 버그야? 왜 나만 봐? 난 나만 바라봐. 오, 깜짝이야. 에일리언 알인 줄 알았어. 후. 글로우 스틱 하나 밑에 보이네요. 여기도 가끔 아이템 나오긴 하던데. 아, 야, 이거 라디오 두 개 <laughs> 에그 타이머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. 에일리언? 에일리언 알? 알 완전 많은데 저쪽에? 미쳤는데? 알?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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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? 다 알이야? 봤나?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자, 못 봤습니다. 살았어요 지금. 킁킁, 킁킁. 냄새가 나는데. 하지만 넌, 넌 날 찾지 못할 거야. 냄새 맡고 있는 거야 진짜로? 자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처음 보시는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엄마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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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래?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이래? 아, 뭐야, 왜 이래? 버그 났어. <laughs> 꼈나봐. 아, 진짜. 극혐이네, 진짜. 무슨 짓이야, 이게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, 도대체.